김주대 시인 조장관님, 이제 좀 나와요. 나는 평생 김주대빠 나빠지 그 누구빠도 하지 않았는데요. 오늘부터 조국빠 할라고요. 나와요. 나와서 같이 한잔 합시다. 사람으로서 당신은 점잖고 매력적인 사람입니다. 내가 평생 박근혜든 문재인이든 이재명이든 윤석열이든 그 어떤 연놈에게든 눈치 안 보고 막 지끼고 욕하고 그랬는데요. 아, 씨. 요새는 장관님 눈치가 좀 보여요. 이런 기분 처음이라요. 같이 싸우고는 지고 나서 사냥할 마녀를 찾는 이놈 저놈들이 막 주지끼는 거 보고 인간적으로 서글프고, 이런 기분 처음이라요. 술 마신 기운으로 그리다 말다 한 저 그림 속의 꽃들은 조장관 거라요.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정치 떠나서, 사람으로서 저 악마 같은 팔십 년대를 지나 혼돈의 이천이십이 년을 사는 동갑으로서, 아니 지금은 붙잡은 건달로서 말하는 거라요. 나 오늘부터 조국 빠다. 나와요. 누가 지랄하면 나는 그냥 낫들고 돌격이라요. 정치적 눈치, 사회적 눈치, 역사적 눈치 그런 걸 몰라요. 그래서 무식하게 뒷모습과 꽃을 그리는 걸지도 모르지만요. 안 나와도 되는데 하여튼 건강하세요. 가족들도 다. 저는 일단 한 잔 더 할게요. 김주대 시인.